별명이 우너자이저. 잠들기 전까지 쉬지 않고 무언가를 계속 할 것 같아요.
자기가 다 먼저 하겠다 그러고 얘도 남자구나.
오, 됐다, 대박.
안 잡으면 안 돌아오겠습니다.
너도 믿을게.
야, 좋아. 됐어, 야.
아무래도 지치지 않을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박우진이라고 합니다.
오, 있네.
있네, 봐봐.
저는 몸 쓰는 일은 자신 있어요.
오, 오, 내가 더 놀랐어.
너무 풀렸어. 야, 너무 풀렸어. 조금 잡아야 돼.
누구야? 왜 쳐? 눈을 못 뜨겠어요. 제가 사실 원래 좀 배웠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전형적인 싸움 못하네.
아, 네, 2개월. 타잔이요.
타잔?
네, 그런 비주얼. 그런 비주얼이 숲이 우거져 있으니까 그냥 어디 갇힌 것 같은 느낌도 있었고 스릴 있기도 했고 무섭기도 했어요.
야, 그 얘기하니까 그렇다.
그게 아니라 피라냐 말한 순간부터 뭔가 닮았는데 약간 생각이.
얘기하려고 했지.
올라가요? 올라가요?
조심해야겠는데. 네. 등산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좀 해봤는데 와, 비교할 수가 없을 만큼 진짜 힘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 멀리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막막했어요.
이게 상류인데 이제 하류까지.
보통 강은 다 바다에 닿게 돼 있잖아.
바다 만나기 직전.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laughs> 이거 아니구나.
뭐지?
지나가는 배를 뺏으면 안 돼요.
해적으로.
아, 되나?
지나가는 배를 뺏으면 안 돼요.
해적으로.
그거 괜찮은데?
야, 우리 이제
이제 뭔가 이게 얘기가 맞아 들어가는데?
같다. 찬성했어.
어? 아? 어? 아? 너 스트레칭 될 뻔했어.
우와, 이거 장난 아니다.
자, 추진력.
잠깐 쉬어.
1분짜리예요. 아이템도 아니고.
오, 비 온다, 비 온다.
비 와서 너무 좋아.
우리는 좋은데?
혼자 끌기는 되게 저희도 다 타 있고 엄청난 무게인데 혼자서는 힘드실 것 같아서 저도 같이 들어가서 끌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성공! 과연 처음 밟은
좋았어. 어.
네? 속이 너무 미식거려요.
많이 높아서 좀 39.4도 나오거든요 지금. 링겔 좀 맞고 해열제도 좀 먹고
열이 39점 몇 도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 정도일 줄 몰랐거든요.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이게 제 열인지 햇빛을 받아서 나는 열인지 구분을 못했는데 해가 살짝 지고 하니까 머리도 좀 어지럽고 약간 다리 힘도 풀리고 그래가지고.
일단 먹는 약하고 링겔하고 같이 좀 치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한 1시간 정도라도 좀 치료 맞고 해야지 계속 좀 촬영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괜찮아?
네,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다행이다.
마크 원이야.
네? 아, 뭐야?
너에게 주지.
링걸 하는데 맞고 오니까 금방 괜찮아져가지고 벌써 처음부터 제가 처지는 모습을 보이면 다 같이 처질까 봐 일단은 되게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너무 쉬운데? 다 고생하시는데 저만 주사 맞는다고 쉬었으니까 그래도 돌아왔는데 아, 뭐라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 들어가지고.
던져.
말도 안 나오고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난감했던 것 같아요.
좀 불어서 그 국물 뜨거워.
목이 닝닝하지 아무래도. 간이 안 돼 있으니까.
그 바다의 향 맛 나는 거 아니야?
나 먹어.
먹어봐.
안에 살이 나온다면.
이게 진짜 맛있다. 와, 이게 진짜 맛있다.
개는 개네. 개는.
그 게에서 그런 속살이 나올 줄 몰랐어요. 그 한 입을 먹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진짜.
들어가야지, 뭐든.
잘 잤어요? 눈이 안 떠져요. 모기 때문에 진짜 힘들었는데 어떻게 자긴 잤네요.
몸은 좀 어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와, 고기란 없다. 될 때까지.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아, 누나, 배 안 고파요?
아, 근데 나는 어제 꽃게가 하긴 했나 봐.
라면 먹고 싶죠? 아, 라면 먹고 싶다.
라면을 잡아야 되는데. 먹을 일이 별로 없지.
이건 더 이상 말릴 수가 없다.
이건
아, 난감하네 이거.
제 키의 몇 배가 진짜 되는 나무가 있으니까 좀 올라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이렇게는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고 하지 마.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좀 더 쳐야 되나?
위에.
너 몇 킬로야?
저요? 저 66이요. 아, 못 같아요?
나가. 잠깐만. 자.
아니,
봐봐.
바나나만 잘리고 있어. 열어. 자, 되고 있어.
들고 있다.
제발, 잘려. 나 한 두 대 맞았어. 아. 아니, 바나나만 다 잘리고 있어.
아니면 제가 형을 해드릴까요?
나라고 볼 수 있겠어?
그래도.
나 잠깐만, 이거 떨어진 것만 봐.
너 괜찮겠냐?
저요? 충분합니다.
오.
배고프면 뭐라도 어떻게 하겠죠 지금.
갈게요. 후, 오랜만에 힘 좀 썼네.
제발 마시더라.
구우면 괜찮을 것 같아. 됐어. 식사 돼 이거. 하면서 봐. 나한테는
와, 오빠 이거 진짜 많이 따가요. 너무 맛있다.
맛있지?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한 입에 다 먹어요. 한 입에 다 먹고.
언니 맛있죠?
딱 처음 드시고 와, 이거 내 거다 딱 하셨잖아요. 아, 다행이다 이러고 딱 다른 부족원들도 드실 때 저도 같이 뭔가 즐겁고 그랬어요.
형 씨를 씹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 그거 아니, 그 문제가 아니야. 이거 하나로 이렇게 행복할 수 있다.
진짜 상큼해요.
와. 오.
와.
아, 이게 기름 잡은 거예요?
전후 오빠.
와.
자, 날개 보충 쓰러지신 진짜 맛있다.
이한테 뭐야?
좀 주세요. 와.
정확하게
방송용인데?
이왕 들어갈 거면 멋있게 들어가자 해가지고 좀 살짝 멋 좀 부렸죠.
너와 나의 입술이 점점 느껴지는 이 순간 속.
뭐야, 어휴.
뭐 했어?
이런 줄 알고.
민망했어.
당황했어.
든든하네. 예.
왜 그렇게 TV 볼 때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다.
여긴 뭐가 더 없어 보였어요.
면을 골고루 멍들게 하는 거야. 골고루 멍들게 해갖고 그럼 얘가 툭툭 터지거든. 나중에 그래서 그 찢어내. 복싱 했었니? 임팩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죠?
근데 우진아, 속이 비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한테 그거는 아니.
형 주먹 한 방이면 끝나지 않을까요?
아니.
형 좋아. Pounding. 깨물고 이런 거. 물고.
깨물고.
꼬집고.
응? 너 잘하는데?
좀 했었어요.
아, 좀 했었어? 어? 짝다리 여유 있으니까.
네?
이렇게 다 좀 했었어요.
갑자기 건방진 자세가 나오는데?
폰만 있어, 폰만.
찬성아, 딱 그 자세를 보고 한번 예측 좀 한번 해줘 봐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가 문제입니까?
전형적인 싸움 못하네. 이 주먹이 앞으로 나오네.
제가 사실 원래 좀 배웠어요.
아, 진짜?
아, 근데 2개월.
가장 이상적인 자세는?
잽 날리는 거랑 하고.
네, 내일도 먹을 수 있습니까?
이제 더 각을 세워서, 그렇지.
좋았어. 좀만 기다리십시오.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어때?
우진아, 너도 군대 가지? 어? 아직 멀었나? 어, 너무 풀렸어. 야, 너무 풀렸어. 어, 너무 풀렸어. 야, 너무 풀렸어. 조금 잡아야 돼. 조금 잡아줘.
잡아줄게, 내가. 좀 조여줄게.
오.
이제 걸어봐. 역방향으로 풀린 거, 역방향.
너무 쪼였는데요?
그래?
너무 쪼였어.
오, 안에 많은데요? 네. 되게 무서웠어요.
Over, sideways and under on a magic carpet ride. A whole new
Welcome to my Hollywood.
아, 악몽이 떠오른다.
불어요?
우지 돌리네.
연기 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주술사 같아.
포기란 없다. 될 때까지.
됐다, 불이 붙었다. 됐어, 됐어, 됐어. 오. 야, 씨, 우진이가 이제 앞으로 불 담당해.
아, 신기하다.
지치지 않으니까. 별명이 우너자이저 지치지 않으니까. 왜? 이렇게 하고 갑자기 딱 밀크 만들어 오겠습니다 하고 갑자기 딱 완성돼 있는 거 나와.
이게 그렇다니까. 이게 이런 작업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다 편집을 시켜버리니까.
방송에 요리?
아니 저 사전 미팅 때 제가
요리? 다 먹을 수 있니? 싫어하는 음식도 없고 알러지도 없고 주면 다 먹는. 가자.
아, 우진이 이제 정글인 가야 돼. 일어나자.
와.
우리 우진이 그래도 이제 정글 가기 전에.
뭐 먹어야 되지?
이제 가자. 가자, 박우진 가자. 정글 가자. 그거 먹자. 나 우리 먹고 싶어 대박.
오케이.
와. 와, 새우튀김, 새우튀김, 새우튀김.
아니 근데 새우튀김에 감자튀김이 나오네.
회 이렇게 먹는 사람 처음 보는데?
마지막 회일 거야.
정글 가기 전에 제일 먹고 싶어 했잖아.
오, 맛있어. 낙지처럼 살아남자!
오, 그래. 좋은데? 어. 그렇지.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니, 버릴까요 이거? 아? 아니 이거 이렇게 하고 다녀야겠다.
실뱀도 보고 저 도마뱀도 많이 보고.
저쪽에서 막 소리를 지르셔가지고 무슨 일이 난 줄 알고 뛰어갔는데 와 진짜 무슨 일이 났더라고요. 와!
오! 뭐야 이거 뭐야?
와!
아, 이거 코브라예요 이게?
와! 아! 여기 온 순간 이후로 제일 심장이 빨리 뛰고 있어요.
우와! 와, 저 입 벌리는 거 봐, 입 벌리는 거 봐.
우와!
우와, 저게 가득 차네.
야, 우리 기대한다.
기대해요.
기대하고 있다.
보여드릴게요. 제 연기도 좀 해가지고.
배우들이 지금 몇 명인데 평가를 해주실 거야.
아, 진짜.
기대하고 있었잖아. 계속 기대하고 있어. 지금 하는 중이야?
아, 점점 이렇게 하니까 약간 더 어려워지네.
부담돼? 그럼 한 번 더 먹어봐.
네, 다시 먹어.
부담.
야, 어디가? 어디가?
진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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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맛있어?
뭐가 진짜야? 연기가 진짜야?
제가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게 진짜인지 모르겠어. 그래?
진짜야?
장난 아니야.
야, 들어와 봐.
우리 머리까지 다는 거 아니야?
더 깊어지진 않아.
그러진 않아요?
뭐야?
왜 내가 준비를 했겠어?
왜 있지? 어두워서?
바로! 짜자잔.
오.
혹시 정글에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어? 와. 동굴 가면 여기 춥다고 돼 있는데?
그치, 동굴엔 해도 안 들어오고.
저체온증 걸리면 안 되겠다. 물도 떨어지고.
이런 거 있다. 트럭 사고, 체력 저하 사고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되겠다.
낙서.
이렇게 오케이, keep going.
1 and 2, 3 and 4, 5 and 6.
됐어! 이 형은 살아남았어.
물도 되게 차고.
물 되게 차갑다.
오, 차다.
우진아 왜 안 들어가?
빨리 와, 가자.
좀 가주겠니?
가자, 가자.
앞으로 좀 전진해주겠니?
야.
다리가 안 움직여.
좀 가주겠니?
오.
괜찮아?
이쪽 와.
오케이,
봐. 다시 몸이 올라오잖아. 다시 몸이 올라오잖아. 자, 올라와. 이쪽. 내가 온 방향으로 와. 그렇죠.
일단 공기도 되게 서늘했고 그리고 물도 엄청 차가워가지고 공포감이 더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발을 딛는데 막 갑자기 쑥쑥 빠지는 데도 있고 어둡고 춥고 안 보이니까 되게 무서웠어요.
진짜?
아니, 꼭 된장국 같아.
아, 이게.
형정 누나 자꾸 하니까 뭔가 저도 잡아야 될 것 같은 거예요.
한번 비춰주시면.
아, 누구야? 아, 누구야? 외쳐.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아, 집 온 느낌이에요.
되게 오랜만에
진짜 고생했어.
아, 집 온 것 같아. 보충할 수 있는 걸 좀 잡았긴 했습니다.
네.
누구?
오.
늘 준비돼 있죠.
확인 좀 해볼게요.
야, 있어. 그 정도. 야,
야, 있네.
근데
딱 보여야지.
어떤 놈들이 왔나 궁금해. 나 페르보에 타짜 우리 보면 군기가 바짝 들어가 미리 다 말해 나 모두 다 가짜.
있네, 봐봐.
뼈 아니니?
가재다.
진짜다. 이거는 진짜.
와.
오늘도
오늘도
진짜 와.
아껴 먹었어.
아껴 먹은 거야? 진짜 맛있구나 너.
이거 어때요?
네? 어? 뜨거 뜨거.
새우춤 어때요?
새우침, 새우침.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으로 모으고.
진짜 새우. 작살로 잡을 뻔했어.
안으로 말고.
아, 새우다! 잡아서 꺼야지.
어, 장난 아니야.